아리나, 콩. <laughs> 아리나, 슝. 오.
아빠 빼줄게. 뻥.
오.
뻥.
<laughs> 축구해? 아리나. 아리 머리 잘랐어요?
하지만 라이언 오닐의 애절한 프로포즈에도 불구하고 영원한 사랑을 믿지 않았던 그녀.
아리나?
끝내
아리나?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을 바라봐주지 않는 그녀에게 실망한 라이언 오닐은 결국 그녀의 곁을 떠나게 됩니다.
아리나, 엄마? 아리나? 그거 빗질하는 거야?
탑 세계에 달려가는데요.
어, 빗질하는 거야?
시 항문암 선고를
깨나요? 무서워.
재밌어.
아리 예쁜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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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맛있어? 알았어, 줄게. 엄마가 줄게. 아, 아, 아.
아, 너무 신데?
<laughs> 안신가 봐, 아린이.
어, 단맛이 하나도 없다.
맛있어?
아린 책 잘 본다. 어.
생일 축하합니다.
너가 해.
해봐.
너가 해.
엄마처럼 해봐. 토끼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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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짜장, 짜장, 짜장.
토끼가 다 깰 것 같아요. 토끼 아이쁘다. 토끼 아이쁘다 해줘. 아이쁘다 안아줘야지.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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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laughs> 귀여워.
어, 베개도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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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짜장, 짜장. 아리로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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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
아이고, 안녕. 안녕. 어이? 깨꼬. 아린아, 아린아, 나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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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나갈 거야? 아니, 엄마랑 같이 나가. 나가고 싶어? 혼자 나갈 거야? 쏙쏙쏙 하고 오세요. 우와. 우와, 아린이가 쏙쏙쏙 했대요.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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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마린 까꿍. <laughs> 아린이. 아린이 까꿍. 까꿍. 시마린 까꿍. 까꿍. 맘마 먹으러 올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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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까꿍. 아니 해봐. 까꿍. 까꿍. 다시 까꿍. 까꿍. <laughs> 아린이가 직접 하는 까꿍 해봐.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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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왔어?
아빠! 아빠! 아빠 잘하고 있는데?
아빠 왔어. 좋아.
아빠 잘하지?
너무 사랑한다.
내가 잘라줄게.
아린이 어디 있어요? 어디 올라가 있어요?
아니, 어디 있어요?
귀여워. 안녕하세요. 예쁜지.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린이 있어요?
아린이 있어요?
여보세요? 아린이 있어요?
아린이 맘마를 안 먹었어요?
아린이 어디 있어요?
엄마랑도 해줘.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예요? 아린이 목욕해요?
아빠 캐리비안 베이, 아빠 캐리비안 베이. 캐리비안 베이, 아빠.
아무 완성이죠? 아.
맞네. 여기에 들어가.
아린아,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아빠 태어난 날. 제발 그만 들어.
귀여워.
아리나, 아리나, 맘마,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안 먹어? 이거 안 먹어? 안 먹어? 왜 안 먹어? 그래, 어디 갔어?
아빠가 이상한 소리네? 아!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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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냐, 냐.
3, 셋. 짹짹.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3, 셋. 짹짹.
사랑하는 우리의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 아빠 천일이야, 결혼한 지.
아니 좋지, 아니 좋지.
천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생일 축하합니다. 얼른 꺼야겠다. 이거 때문에.
이거 냉장고에 넣어놓자.
뭐?
아리나, 엄마도 볼 들려줘.
아니 이거 겁나 잘해.
해봐. 해봐.
모자.
어디라는 거야? 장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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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laughs>
진짜 좋아해.
오이.
밖에 나갈까? 밖에 나갈까? 나갈 거야? 어? 무슨 소리야, 배에서? <laughs> 배에서 이상한 소리가 났는데? 꼬르륵 했는데? <laughs> 민망하지? 꼬르르륵. <laughs> 꼬르르륵 했어? 짠, 짠. 아, 맛있다. 아린이가 주니까 맛있네. 어이구, 아린이도 하니. 막걸리 먹는 거 아니죠? 아린아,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맛있어서 춤이 나와? 아! 안 먹어. 알았어, 그만 먹어. 잘 먹었습니다 해야지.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맛있어? 응, 맛있어.
우리 애기 맛있다.
뭐가 안타까우냐면요.
눈보라치는 날.